네, 예쁘죠? 플립은 예쁜 맛에 쓰는 거죠. 액정만 봐도 완전 느낌 오지 않아요? 고객님들이 딱 좋아하실 포인트죠. 상담 중에도 이렇게 바로 에이아이로 찾아볼 수 있고 풀 스크린 너무 잘 보이죠? 더 얇고 예뻐져서 사전 예약 메인 추천감이에요. 짜잔! 이번 혜택 정말 다들 좋아하실 것 같은데 사전 예약만 하시면 모든 분들에게 슬림 케이스를 드리고 있어요. 거기에 티빙 삼 개월 무료 등등 많은 혜택이 있으니 꼭 저희한테 오세요. 요즘에 이런저런 걱정이 많으셨을 텐데 배려 고객님들께서 더 밝게 대해주셔서 너무 감사했었어요. 이런 좋은 혜택들이 고객님들께 도움이 되면 좋겠어요.
갤럭시 Z 플립 세븐 SK텔레콤에서 제대로 펼칠 수 있다.